원차종성빈법계처리유암실계명 삼도이고 파도산일체중생 성정각 나무비로 교주화장자존 염부계 지금 문본낭암지옥초 진진운인 찰찰 월용 십조 구만 오천사십팔자 일성왕조 대방강불렁경 대방강불렁경 나무 대방강불렁경 제일계약인용요지 삼세일체불 번간법계성일체유심조 퍼지옥지는 남모아따 시지남삼벽삼못따 고지남다냐따 오마자나 바바시지리지리옴 오마자나 바바시 지리지리옴 오마자나 바바시 지리지리오 원하진생무별염 아미타불 독상수 신심상계옥호강 염염분리검색상아짐염조법계관누궁이성무불관 평등산하무아처 강구서방아미타 나무서방대조조 무량수 여래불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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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무아미타불 아미타불 제여봉 적덕심두 절망망 염돈 영웅무념자 영문상봉 자금강나 아미타불 극락세계 십종장음 법장서원 수인장음 사십팔원 원력장음 미타맹호수광장암 삼대사간보상장음 미타국도안락장음 보화청정덕수장음 보전여의누각장암 주야장원 시본장음 이집사랑정토장음 삼십종이 공덕장엄나 무아미타불 충선첩첩 미타골 정해멍멍 정멸공 몰물염내무가예 기관송정 악동나 무아미타불 선덕영여 자무원 적정요요 본자여 안나사 서풍동임야 일성만원 여장천나 무아미타불 시준당입설산중 일자부직 갱육년 인견명성운호도 언전소식 빈섬천나 무아미타불 사대강리 여몽중 육진심십 본래공 육십불조의 강차 일락서산 월출동나 운각산중 생일수 개화천지 미본전 비청비백역비역 보제춘풍 보제찬 만리청천 농기오래 공산무인 수루하겠나. 무미타불 응공법계 제중생 동인미타 대원의 진미래제도중생 자타일시 성불도나 아미타불 본신민묘지는 단야타 옴마리 다라사바 옴마리 다라사바 옴마리 다라 사바. 나무성불 서방정도극락세계 삼십육만억 일십일만 구천오백 동명동호 대자 대비 아미타불. 나무 서방정도극락세계 불신장강상호 무병금식 강명빈조법계 사십팔원 도탈중생 불가설 불가설연 불가설 불철미진수 도마주기 무한극소 삼백육십만억 일십일만 구천오백 동명동호대자 대비 아미타불.